정상 도착.
아, 귀여워.
냥이들이,
안녕, 얘들아.
냥이들이 반겨주고 있네요. 해발 사백칠십이 점 일 미터. 지금 시간은 한 시 정도 됐고요. 저희 열한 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 정상까지. 귤 까고 있네. <laughs> 지금 한 시 십팔 분인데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또 내려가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안녕.
얘들 안녕.
안녕, 또 만나. 잘 있어. 안녕. 이게 올라올 때는 막 더워가지고 막 그랬는데 또 정상에서 어, 조금 앉아있다 보니까 좀 쌀쌀하네요.
안녕. 되게 썰렁한데?
길에 경치란?
아니 그냥 빨리 내려가서 뜨끈뜨끈한 밥 같은 거 먹고 싶어.
아,
진짜 멋있다.
왜 어르신들이 아이젠 끼고 올라오라는지 내려가면서 알았어요. 올라올 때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내려갈 때는 확실히 미끄러워서 좀 힘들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막 뭘 디뎌야 돼. 디딜 곳이 없으면 우리는 다이렉트로 지금 매표소까지 한 방에 <laughs> 갈 수도 있는.
주차장까지 그냥 내려가게 생겼어.
예, 그냥, 예, 주차장까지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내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아이젠 비추천. <laughs> 그냥 천천히 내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아이젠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 길들이 지금, 아이고, 이런 거를 자꾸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네? 다인이 뒤에서 보면 되게 초등학생 같군요. <laughs> 모자랑 가방에 <laughs> 되게 말 안 듣는
사, 학년입니다. 또 금쪽이 뚫 저기 뭐야?
<laughs> 금쪽이, 금쪽이 또
출동이야? 무릎이 안 좋은 관계로 뒤로 내려가야 돼.
다니가 <laughs> 무릎이 안 좋아.
이쪽 다 수술해서 지금 거꾸로 내려가야 돼요.
로쿠꺼, 로쿠꺼, 로쿠꺼 말해 말해. 무릎 수술했다고 말해 말해. 로쿠꺼, 로쿠꺼.
네, 그래서 더더욱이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쵸?
맞아.
무릎에 좋은 운동 추천해주세요, 여러분들.
무릎에 좋은 운동은 수영이지.
근데 지금 심지어 다니는 수영을 다니고 있긴 한데
응.
노력형 수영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노력형이야.
<laughs> 이 주, 이 주 동안 안 갔다는 거 보니까 노력형 <laughs> 수영 같은데, 노력형 인간인 것 같은 다니도. 나한테 아까 뭐라고 하더니 <laughs> 나한테 뭐라고 하더니 <laughs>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네요.
다시 가야, 내일부터, 내일부터 다시 가야 돼. 그러니까 금방 내려올 줄 알았더니
어, 이게 눈이 녹은 데가 있고 안 녹은 데가 섞여 있어서 역시 아이, 아이템 빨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이템.
그 적재적소에 맞는, 등산에 맞는 아이템?
저희는 지금 아이템이 지금 <laughs> 이거, 이 아이템 이거, 이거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종류 중에 하나인 거 아닌가 이거?
목장갑 하나.
<laughs> 어차피 우리 이제 이렇게 내려온 이상 어디 갈 수가 없어. 그냥. <laughs> 아이씨, 일로 와보세요.
가방이 살렸다, 가방이 진짜.
<laughs> 지금 단이 등짝이 나갈 뻔했어요.
어, 여러분,
<laughs> 네, 조심하세요, 진짜 여기 지금 다 돌이었어.
와, 어, 어,
봐봐, 궁뎅이. <laughs> 빨아, 빨아, 빨아. 그냥 빨아야 돼.
어, 어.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 방금
옷 좀 봐, 이거 어떡해.
아이템 얘기하자마자 다니가 지금 <laughs> 아이템이 없는 관계로 지금 미끄럼틀을, 미끄럼틀을 지금 오지게 탔습니다.
아, 정말, 어머 세상에.
<laughs> 이정표가 나왔네요. 잘못 내려온 줄 알았는데 이정표가 이 점 사 킬로미터 매표소, 어, 매표소죠.
아, 다행이다.
뾰로롱.
어떡,
<laughs> 귀여운데? 귀여운데? <laughs> 지금 시간 두 시 반입니다. 저희 다 내려왔어요. 아까 정상에서 한 시에 내려왔는데 한 시? 한 시였나? 한 시 반! 어.
한 시 반.
한 시 반에 내려와서 내려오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지금 두 시 반인데.
응, 두 시간 올라, 거기가 네 시까지가 오픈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그 시간까지는 올라가시는데, 지금이 딱 마지막 시간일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 참성단이 네 시까지가 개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참성단 안으로 올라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적어도 두 시간 전에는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지금 이 아이템이 엄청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엄청, 이게 이름이 뭐지? 바라클라바인가?
음.
요게 요새 또 엄청 또 유행, 유행은 못 참지. <laughs> 유행은 못 참지.
하는 거는 또 한 번씩 또 둘러봐야지.
<laughs> 어, 아, 해봐야 돼. 해봐야 돼.
써보고 둘러보고.
<laughs> 근데 요게 엄청 너무 따뜻해, 진짜.
<laughs> 너무 따뜻해. 어.
귀가 하나도 안 시렵고, 이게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하고 다니고 다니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뭐 어디 야외 활동하거나 뭐 이럴 때 엄청 귀도 따뜻하고 목도 따뜻하고 <laughs> 머리도 따, 다 따뜻해.
야외 활동할 때. 어.
그냥 여기는 그냥 따뜻해.
어.
<laughs> 그래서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가볍게 그냥.
모자
다니님의 아이템도 지금 귀돌이 모자. <laughs> 귀돌이 모자.
너무 따뜻해.
<laughs> 다른 거 없어 진짜. 겨울에는 귀가 따뜻하면 네, 커플이에요 저희 사실.
응. 따뜻한 거야. 나는 그거 요거 목도 따뜻하고 어 제가 쿠팡 쿠팡 <laughs> 당일 배송 쿠팡으로 어.
저희 다니 언니가 사줬어요. <laughs> 쿠팡, 쿠팡 플렉스 해가지고 <laughs> 제가
아, 아주 상쾌하게 너무 잘 다녀왔다.
샀습니다. <laughs> 어,
상쾌, 유쾌, 상쾌? 오, 여기 있다.
어, 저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laughs> 쓰레기통에.
쓰레기통에.
지금 주차장까지 내려왔고요. 어디 화장실 있으면 <laughs> 손을 좀 닦고 가겠습니다. <laughs>
저희 지금 도착했습니다.
마니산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차로 걸렸고요. 도착했습니다. 이거 비주얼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gasps> 대박. 기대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신나 신나. 어, 자동문 좋아. 그래. 이거지. 자동문이어야지. 자동문. 따란따란딴.
오, 이런
따란따란딴. 어, 이런 분위기. 좋아, 좋아.
아, 이거. 어, 따뜻해.
어, 이런 난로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 난로 너무 따뜻하다.
어, 진짜 오랜만에 보는 난로. 주전자.
우와.
오, 대박.
예, 예, 알겠습니다.
우와. 몰랐어. 선생님, 뭐가 약간 단무지가 무가 세팅되어 있으니까 여기 같은데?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있고 스페셜 메뉴로 이 꼬치 어묵 땡기는데 이거? 꼬치 어묵 좀 달라고 해야 될까? 아니 꼬치 어묵을 거기다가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 넣어서 먹으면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어, 거기에 군고구마도 이천 원.
야, 군고구마 내 가방에 있는데.
<laughs> 고구마는 단이 저 뭐야 비밀의 가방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어, 고구마는 패스하고 꼬치 어묵을 저희가 그 사리로 플러스해서 먹겠습니다.
내 철, 초록색 가방에 들어있어.
근데 너무 맛있겠다. 라면 사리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 볶음밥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기대 기대 기대. 와우.
와.
아, 여기서 불을 떼주시는구나.
음. 손님 요
아,
감사합니다.
추우시면 요 가까이 앉으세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따뜻하시고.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제가 너무 놀래서 그거 들어오는 거 너무 놀래서 제 젓가락 떨어뜨렸는데 어디서 가져오면 되죠?
아, 젓가락은 갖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나머지는 그냥 셀프로 이용하시면 되고, 뭐 사비나 이런 거 추가하실 거면.
아, 네네네.
꼬치 어묵 사장님 저 몇
응.
아, 그럴까요?
개 시킬까?
다섯 개?
열 개 그러면은? 다섯 개면 열 개잖아.
열 개?
두 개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개.
한 개? 아, 한 개. 아, 다섯 개 주세요, 사장님, 그러면은.
다섯 개요?
네네.
네.
다섯, 두 분이 다섯 개나 드세요?
네. <laughs> 저희 많이 먹을 거예요. 놀리지 마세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예. 갖다 드릴게요.
<laughs> 네.
네.
손님, 요 감자 고구마 먼저 드시고 고기는 좀 줄여가면서 드시는 게
네.
아,
맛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들어오니까 따뜻하다.
음.
한 마리 더 시켰어도 다 먹었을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이 닭다리 보이시나요? 이거 닭다리인가? 이거 모기야 뭐야? 이거 닭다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목이 그렇게 크다고?
아유, 네.
닭다리를.
닭다리. <gasps> 닭다리. 이거 닭다리. 닭다리 이거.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이거 젓가락으로 안 돼. <laughs> 집게로 닭다리를.
아, 닭다리, 타조다리 아니야? 다리. <laughs> 장난 아니다, 진짜.
닭다리 크기 보이시나요, 진짜? 대박. 닭다리 한 마리, 닭다리를 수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닭다리, 닭다리를, 닭다리 수여식.
대박.
다니에게도.
와.
아이고, 아이고. 다니 언니가 저 먹으라고 닭날개 줬거든요. 이거 먹으면 예뻐지는 거 맞죠? <laughs> 저 이거 먹고 갑자기 이거 먹고 뿅 나타나면 전지현님이 <laughs> 전지현님이 있는 거 아닌가요?
기대하세요.
여기 거의 다 먹어서 볶음밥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여기 벨은 없나 봐요. 직접 가서 볶음밥을 우리 다니 언니가 직접 <laughs> 다니님이 주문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먹고 지금.
<laughs> 퍼낼 것도 없어 지금. <laughs> 퍼낼 것도 없이 다 먹었어.
이거 뺄까요? 음, 이거 빼지.
<laughs> 오뎅 세 개만 남기고 지금 다 싹쓸이했어요 지금.
음.
볶음밥은 직원분이 오셔서 볶아주시네요. 볶음밥 두 개 시켰는데 양이 엄청 많아 보여요.
근데 되게, 되게 많은데?
솥뚜껑 음, 자체가 커, 커, 큰데도 심지어 그 이 양이, 어, 양이 어마무시해 지금.
어, 큰데도 많아 보여.
또 볶음밥 완성. 아, 여기, 여기 근처에 그 일몰이 되게 유명한 곳이 있대요.
네, 진짜 좋습니다.
거기 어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 산신각에 꼭 들려서 가세요.
네, 계속 스킵 안 돼. <laughs> 스킵 혼나. <laughs> 일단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